오! 안녕하십니까, 흥자 언니입니다. 오늘은 진짜 빠른 거 있다입니까? 진짜 빠른 거 GTX-A 요거를 보러 왔거든요. 시간이 지금 1시입니다. 1시. 이게 새벽 1시라. 새벽 1시.
자, 일단 이거 받으시고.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근데 이걸로 갈아입어야 됩니까 지금? 딱 뭔가 오늘 내일로 뭐를 시키려고 일단은 입으라 함께 한번 입어보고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감독님 그거 알지? 춤추고 막 놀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문 열어주세요. 살다 살다 내 막 요런 데 엄마 엄마 요 되고 와, 요 이래 요 안에도 어둡네. 어? 여기서 뭐 합니까?
네, 지금 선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오늘 구경하러 간다 해갖고 요 왔거든요.
저희 오늘 선로 점검 도와주신다고 해서.
제가 선로 작업을 도와준다고 해?
네, 맞습니다.
감독님, 이 뭐 얘기가 다 틀린 것 같은데 이 바람 못 믿는다 못 믿는다, 세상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과장님, 예.
네. <laughs>
과장님, 그러면은 흥자가 이왕 여기 왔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네, 오늘 해야 되실 일이 배관 게이지로 분기기 점검을 할 거고, 두 번째는 궤도 검측기로 궤도 검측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점검 중에 첫 번째 분기기 점검을 할 텐데요. 들고 오신 배관 게이지로 이제 체크할 겁니다.
네.
그래서 왼쪽 레일 기준으로 오른쪽 레일 이제 간격을 체크할 건데, 왼쪽 기준으로 약간 살짝 흔들고서 재고, 그리고 이쪽 돌리면서
아, 딱 맞네요.
네, 이렇게 해서 레일 간격을 이렇게 체크하면 됩니다.
예.
네, 왼쪽, 예, 들고 그리고 네, 저거 원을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서 원을,
네, 끝으로 맞추시면 되고, 네네, 맞추시고 이 여기 있는 숫자를 읽으시면 됩니다.
그럼 다 돌아간 거네요. 보니까 1435네요.
네,
계속 이제 이렇게 재시는 거네.
네, 맞습니다. 각 지정되어 있는 침목마다 저희가 이렇게 수치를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아, 1435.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침목 중앙에 체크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오케이. 1435.
네, 35.
계속 쪼글 튀고 앉아야 되니까 아프네. 1435. 리얼인데. 계속 쪼글 튀고 앉아야 되네. 1435. 아, oh my God.
과장님, 이번에는 뭘까요?
궤도 검측기로 이제 궤도 검측을 할 텐데 이제 선로로 한번 들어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거를 예?
예.
별명이 근데 힘자입니다. 힘자.
네네.
힘이 너무 세가지고.
하나, 둘, 셋.
장난. 어머! 과장, 이거 몇 킬로입니까?
네, 이거 한 80km 정도 됩니다.
80킬로에 딱 내 몸무게만 하네.
예, 예.
이게 약간 <laughs> 웃고 있습니까, 과장님?
아, 네, 아닙니다.
아, 아니지, 아니지.
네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laughs> 과장님, 내도 여잔가 봐.
네.
이 기차를 타기만 타봤지 이런 작업을 해본 게 태어나서 처음이잖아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아, 정말 안전하게 우리가 기차를 타도 되겠다, 요런 생각을 오늘 너무나 간절하게 또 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너무나 이제 또 우리 시민들을 대표해서 너무나 고생하신다는 말씀 꼭 좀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
너무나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다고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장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피곤하다. 오늘만 하루 종일 너무 되다, 너무 되다.
아이고, 벌써 오셨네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누구십니까?
네, 이제 청소하셔야지.
예. 무슨 청소에?
여기 오셨으면 청소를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막 허리도 아프고 손모가지도 아프고 안 돼요, 안 돼요.
자, 시작합시다. 얼른. 네, 자요, 자요, 네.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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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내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유, 어디 가세요?
내가 아무것도 못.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하잖아요.
되겠네.
그러면 여기에 묻어. 그러면 그렇지.
그럼 바로 슉! 그렇지.
그렇게 닦아요, 이렇게.
기름아 물러가라.
예.
기름아 물러가라.
예. 스티커 자국 있죠? 요거 거기 지우라고.
아, 요런 데 뿌려야 되네.
네.
맞네, 맞네, 있네.
네.
아, 스티커 자국.
네, 됐어요.
아이, 단기 치지네, 얘.
네.
아따 좋다. 아이고, 되라 뭐. 근데 의자 이 개수가 좀 되네, 얘. 맞네, 얘.
많죠?
맞네, 얘.
많죠? 네. 네.
그러면은 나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든다. 팀장님, 이게 어찌 보면은 하루 종일 요래 쓸고 닦고 한다 아닙니까?
네.
요거를 맨날 열차가 들어오면은 또 쓸고 닦고 또 나가면 쓸고 닦고 요거를 맨날 합니까?
그럼요. 매일 해야죠. 우리가 전동차가 그 운행하다가 그 차량 기지에 입고되면 매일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나갔다가 또 영업 운전하고, 그러고 나서 또 계속 매일 해요.
매일매일. 와.
매일.
곳곳에서 이렇게 애를 써주고 계시니까 우리가 믿고 타도 안 되겠습니까?
네. 그럼요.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팀장님, 그럼 이게 차로 치면은 세차입니다, 거의 세차. 맞죠, 맞죠?
세차하는 거죠. 네, 그럼요.
아,
아니, 우리 사람도 맨날 그 세수하잖아요.
맞죠, 맞죠.
네, 똑같이 이것도 맨날 세차를 해줘야 돼요.
내 스타일이 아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럼요. 아, 그럴까요?
우짜한테. 아, 요래. 아, 잠깐만, 목욕재계네, 목욕재계. 팀장님, 내도 한번 해볼까, 예.
아, 네, 이렇게 한번 뿌려보세요.
내 언제 태어나갖고 또 기차를 목욕해주는 않게, 위로 올라가지 않게.
아, 해보세요. 더 위로는 올라가지 않게, 네, 외판만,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까?
잘하시네.
잘합니까? 못하는 게 없지?
네, 네, 아이고, 잘하시네.
오, 약간 흥을 담아가지고 내가 또 흥자 언니 아닙니까?
오케이.
그래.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이봐라, 이봐라. 주세요, 오, 내 마음이 막 다 정화되는 기분이네. 와, 드디어 작업 완료! 보시죠! 짠! 와, 드디어 열차를 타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승무사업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민혁 기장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어떤 걸 보러 갈지 한번 소개를 잠깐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자세한 거는 기관사실 들어가서 제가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직접 제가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겁니까?
아유, 그럼요.
허, 너무 궁금합니다. 예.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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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슨 일이고, 엄마야, 이 일반인은 못 들어온다 아닙니까? 맞지? 어머나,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소개시켜 주세요.
일단 이곳은 우리 기장분들이 운행하기 전에 어떤 문제는 없는지 출고 전에 검사를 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승객분들의 안전이 가장 최우선이다 보니까 검사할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제동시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역행시험, 그 다음에 또 우리 출입문 시험, 그리고 우리 또 방송시험, 무전시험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열차 내부의 청결 상태까지 이렇게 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GTX 내에서도 저희가 기차를 타면 다 이 안내 멘트가 나온다 아닙니까?
네, 그쵸, 맞습니다.
요거도 그러면 기관사님이 직접 하십니까?
그쵸.
엄마야, 못하는 게 없네. 뭐 저도 뭐 한번 요 뭐 한번 진짜요?
좋습니다. 네, 네.
헉, 선배님께서 한번 시범을 보여주신다면.
우리 열차 이번 역은 종착역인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 GTX-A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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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내일 또 타고 싶어라 GTX. 요거 눌리고 합니까?
예, 그거 누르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떨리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흥자언니입니다. 오늘도 GTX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끔은 잘하고 있는 게 맞는지 스스로한테 물어볼 때가 있지예. 그럴 때는 그 하루를 무사히 지나온 자신한테 조용히 고맙다고 말해주이소. 남들이 정한 속도보다 내 마음이 허락하는 속도를 따라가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도착한 당신, 오늘도 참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색해 죽겠네, 진짜.
열차 움직입니다. 열차 움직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운정역을 거쳐가지고 킨텍스, 그 다음에 대곡역까지 9분.
맞습니다.
하, 기똥차다. 이게 말이 됩니까?
10분이 안 걸립니다.
어하. 기관사님은 안전운행 하시고, 예.
예.
안전운행 하시고, 예. 예. 오.
출구 닫힘, 안전문 닫힘, 발차 지시는 방금, 발차.
감독님, 요는 약간 내가 이 텐션을 목소리를 올리가 말을 못 하겠어. 너무 조용해. 약간 도서관 같거든. 근데 요가 어디냐? 도서관 아니다. 요는 우리 또 종합 상황처라는 곳이거든요. 요가 과연 뭐 하는 곳인지 한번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요 다 일하고 있거든요. 조용히 따라오이소. 어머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을까요?
아, 왠지 조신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갖고, 네.
아, <laughs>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뭐 새벽부터, 예, 지금 이 시간까지 우리 또 GTX의 모든 곳을 지금 보고 드디어 이제 제가 요 종합 상황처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오늘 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예, 네네네. 고생 진짜 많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저희 종합 상황처는 이제 저희 GTX-A의 안전하고 편리한 운행을 위해서 이제 노력하는 곳으로서 이렇게 열차가 다니는 거를 관리하고 또 이제 열차 차량 기지에서 열차가 입고되고 출고되는 것도 관리를 하고 이제 전 역사랑 선로에 이제 제방 기반들을 계속 감시함으로써 이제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미연에 이제 조치할 수 있는 그런 부서입니다.
네. 지인, 오늘 제가 요서 배워야 될 일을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해주실 일은 저희 기장님들한테 이제 무전으로 이제 발차를 하셔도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지시해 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제 X61 열차가 이제 출발해야 되거든요. 출발해야 되니까 이제 저희 멘트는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대로 이제 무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실제로 그럼 여기 나가는 길입니까? 송출이 되는 길입니까?
네, 기장님께서 듣고서 그 무전을 듣고 발차를 하십니다.
<gasps>
네.
근데 여기 이게 안 눌리고 한번 연습 좀 그럼 해보자.
네. 아, 네. 연습 한번 해보시고 해주세요.
예.
네.
뭐지? X61 열차는 신호질로 확인하시고 12시 10분 정시에 출발해 주세요.
예?
대곡 상황실 이상. 나 떨려서 못 하겠어. <laughs> 하던 사람이 계속 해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떨려서 못 하겠다.
그러면 이 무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X61 열차는 신호질로 확인하시고 15시 10분 정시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곡상황실 이상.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 너무 멋지다, 너무 멋지다. 언제 쉽니까 도대체?
저희는 이제 따로 쉬는 시간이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저희 상황실 자체가 24시간 돌아가야 되다 보니까 네, 교대로 해서 쉬고 있습니다.
24시간.
네, 맞습니다.
여기 또한 정말, 또 이봐라.
자, 무전 한 번만 할까요?
신호만 인터뷰도 안 된다. 얼마나 바쁜가.
네, X60 열차는 신호질로 확인하시고 회차선 인상하시기 바랍니다. 대곡상황실 이상.
어머, 잘한다. 잘한다. 이걸 하기 위해서 태어났는 것 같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XUV 1차를 신호질로 하기, 어머, 나 이거 안 된다, 이거. 장난 아니다, 장난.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에너지로 듬뿍 담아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너무 조용해도 약간 크게 해도 되거든요, 이런 건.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45도.
45도.
어디에서 주인을 찾아주나 도대체? 어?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혹시 직원분 되십니까?
아, 네, 제가 역직원인데요.
요 내가 오늘 요 GTX를 타갖고 요 핸드폰을 주었어요.
네.
근데 어떻게 내가 찾아줄 방법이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봐도 사람이 주인이 없더라고.
아, 네.
이 방법이 있습니까?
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데 아무나 줄 수 없지, 제가.
아, 제가 여기, 아, 제가 역직원입니다. 그렇죠?
아, 또 우리 또 역무원 되신, 아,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드리면 어떻게 찾아줄 방법이 있습니까?
아, 네. 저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유실물 보관하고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예, 경찰서로 이관하기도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 일 말고도 또 다른 일들을 또 많이 하시겠네요.
아, 네. 이 외 많은 일들 하고 있습니다.
요래 또 우연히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제가 오늘 GTX를 싹 돌아봤거든요.
네. 네.
우리 역무원님은 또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싶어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요거 일단 찾아주고 꼭 좀 찾아줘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예. 아, 예.
네.
가이시다, 가이시다.
유실물 관리도 하고요. 그 이외에도 이제 수익금 관리라든가 각종 AFC 기기 관리라든가 그리고 부정승차자 이제 단속도 하고 있고요.
너무 많이 하는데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또 있어요?
<laughs> 네, 또 있습니다. 입구열차 이제 확인을 하고 입구열차에 있는 또 취객도 있습니다.
네네네. 엄마야.
취객들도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려야 되고요.
아, 역무원이 꼭 한 번은 되고 싶었다는 생각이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약간 서비스 직종이 굉장히 잘 맞아요.
네.
예.
네.
시켜만 주세요. 뭐 오늘 안 해본 일이 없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네.
시켜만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저랑 한번 나가서 한번 돌아보시죠.
네네. 네네.
네.
기대가 된다, 기대가 된다. 요 딱 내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 네, 도착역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아, 아.
네. 커버를 열어서 도착을 하는데요.
이쪽에 동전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100원, 50원부터 100원, 500원 이렇게 있는데요.
그렇네요. 우리가 모르는 기계 뒤편에 이런 게 또 있었네.
네, 맞습니다.
돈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거든요.
맞습니다. 저희가 세워놓고
하나하나 안 하는 게 없네. 불필요한 거는 또 취하고 언제나 안전, 안전. 이런 게 사소한 것들이 지켜져야지 진짜 안전한 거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예. 그래도 이제 또 사명감을 가지고 계신데 우리 GTX-A의 우리 또 자랑.
GTX는 그냥 지하철이 아닙니다. 서울을 관통하는 슈퍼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퇴근자의 구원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GTX 화이팅!
화이팅!
오늘 GTX 체험을 이렇게 흥자 언니가 해보니까 정말 열차 하나가 달리기 위해 갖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에너지를 쏟고 진심으로 노력하는지 알 수 있었던 하루였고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흥자 언니는 모든 거를 체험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흥자 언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호이! 호이!